지금 밑에 올라옵니다. 자, 볼까요? 자, 지금 첫 번째 바늘, 어, 첫 번째 바늘은 이제 꽝입니다. 두 번째 바늘도 꽝입니다. 고기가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야, 통영바다 칼치 천국입니다, 천국, 지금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낚싯대를 못 들던데 어떻게 된 거고 도대체. 세 번째. <laughs> 뭔 일이고, 이거. 자, 올라왔다. 한 마리. 자, 올라옵니다. 지금. 아, 올라옵니다. 자, 칼치도 올라오고. 칼치가 워낙 많이 올라와서, 어, 지금 물, 물상도 좋고 하니까 투채비를 하라 했습니다. 제가. 고기 많이 올라올 때 이빠이 잡아드려야 되니까, 이럴 때 하는 게 좋습니다. 투채비. 아, 예, 좋습니다. 두 마리. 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두 마리. 어, 시바리. 자, 줄 탑니다, 줄 타. 세 마리. 자, 한번 보일까요, 또? 아이고, 아, 네 마리. 아, 예. 아, 또는 칼치 오늘 풍년입니다. 씨알도 좋고, 막 풍년입니다, 풍년. 자, 지금 칼치들이 올라와 주니까, 낚시하는 분도 기분 좋고, 저도 기분이 좋네요. 막 넣을 데 없으면 막 던지고 이러면 칼치 막 밟아피고 막. 칼치 완전히 직이네. 여섯 마리. 이게 또 심한 거 아닙니까, 이거. 와, 참. 칼치 많이 올라옵니다, 많이 올라와. 야, 줄 수덥수덥 걸렸네요. 자, 아, 자, 옆에 걸리고, 자, 또 놓고. <laughs> 야, 일곱 마리. 자, 자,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일곱 마리 끝. 자, 보십시오. 넣을 데 없어요. 던져놨습니다. 이렇게. 칼치를. 야, 이 우찌야 됩니까? 칼치. 이, 이 바다에 버려놓고. 아이고, 고생하십니다. 자, 한 마리. 자, 올려 한번 보일까요? 자, 우리 사모님 지금 힘을 쓰고 있습니다. 자, 깔치가 우리 사모님 얼마나 좋아하는가 한번 볼까요? 자, 한번 보입시다. 자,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오이, 한 마리. 아, 첫 번째 바늘부터 물었습니다. 야, 우리 사모님 대단하십니다, 지금. 자, 사장님 낚싯대도 못 들어오고 아까 힘이 없네. <laughs> 아, 자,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자, 두 마리. 아, 또 우리 사모님 대단하십니다. 두 마리. 자, 올라옵니다. 지금. 두 마리. 자, 올라옵니다. 자, 아, 시바리. 와, 바늘 두 개 물. 야, 멋지네. 야, 자, 이제 시바리. 자, 시바리입니다, 지금. 시바리 올라오고. 고기가 지금 풍년입니다, 풍년. 통영에 지금. 고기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, 지금. 이게. 자, 시바리. 자, 자, 또 한번 볼까요? 아, 금방 걸렸던 바늘이네, 꼬였던 바늘. 자, 네 마리. 야, 오늘 사모님 개 탔다, 개 탔어, 오늘. 자, 오늘 개 탔습니다, 오늘. 아, 참, 집에 가면 오늘 막 가족들 많이, 칼치 많이 드시겠네요, 오늘 보니까. 자, 네 마리째. 아, 지금 얼마나 지금, 저 열이 차 있습니다, 지금. 야, 오늘 통영 갈치 다 쓸어가겠다는 그 각오로 지금 열심히 하고, 비장에 지금 뭐, 이 마음을 지금 먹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바늘이, <laughs> 지금 마음은 급한데 바늘이 잘 안 풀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참. 지금 열심히, 자, 네 마리. 자, 네 마리에서 끝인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더 보죠. 자, 네 마리. 아, 어이, 다섯 마리. 이게 뭔 일입니까, 이거. 야, 참. 시장에 칼치 사러 갈 필요 없네요, 그죠? 자, 여기서 충분하게 잡아서 가족들하고 나눠 먹고, 이웃들하고 갈라먹고. 자, 다 좋아하는 그런 칼치 많이 잡아갑니다, 지금. 감당이 안 되네요. 아, 지금 다섯 마리 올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다섯 마리. 자, 또 올라오는가요? 예, 다섯 마리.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다섯 마리. 자, 우리 사모님 다섯 마리. 자, 이렇게. 다섯 마리를 이렇게. 이야, 가기 좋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, 사모님. 많이 잡아가이소.